9월의 둘째 날이지만 아직 오롯한 가을을 느낄 수는 없는데요. 기상학적으로 9일간 일평균 기온이 20도 미만으로 내려간 후에 다시 올라가지 않은 첫날을 가을의 시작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말, 오롯하다입니다. 모자람 없이 온전하다라는 뜻의 순 우리말인데요. 부모님의 오롯한 사랑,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소설책에서는 어떻게 쓰였는지 살펴볼까요? 김원우의 짐승의 시간이란 소설인데요. 반환 지점에 도달했을 때에야 시야가 점차 분명해지면서 흐릿한 새벽길이 오롯하게 떠오르고 있었다라고 사용했습니다. 비슷한 말로는 결함이 없이 완전하다라는 뜻의 완벽하다, 그리고 성격이 모난 데가 없이 부드럽고 너그럽다, 또 일의 진행이 순조롭다라는 뜻의 원만하다가 있습니다. 오롯하다는 오롯이로 변형해서 부사로도 쓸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 두 가지 뜻이 쓰입니다. 모자람 없이 온전하게, 그리고 고요하고 쓸쓸하게 라는 뜻도 담고 있습니다. 예문을 한번 볼까요? 네, 이 책에는 옛 성인들의 가르침이 오롯이 담겨 있다. 또 새벽 하늘의 작은 별 하나가 오롯이 빛나고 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오늘의 우리말 오롯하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서 우리말 날씨 마치겠습니다.